여러분 사랑합니다. 예, 리포터 강진아입니다. 드디어 계룡산의 최고의 천년의 사찰 동학사 사찰을 여러분께 멋있게 뿅가게 인사드리겠습니다. 나무 관세음보살 운만이 밤매요. <laughs> 자, 여기입니다, 여러분. 예. 어, 불교용품도 많이 팔죠. 예. 예. 기아불상에서 소원성취해서, 예, 비세요, 여러분들. 예. 아하, 여기가 그, 그 유명한 동학사입니다. 동학사. 예, 네네네. 자, 제가 저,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. 불공을 드려야 되니까 또 염불을 하고 부처님께, 예, 인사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경건한 마음 자세로 부처님 모시겠습니다. 나무관세음보살. 예, 예, 예. 자, 또 불공을, 불공을 드리고 있습니다, 지금. 예. 아, 극락왕생 소원성취가 다보탑, 삼 층 석탑. 아, 저 영상이 보이네요. 아, 나무관세음보살 온만이 밤매요. 아, 스님들이 불공을 드리죠? 예. 아, 연꽃인가요, 이게? 아, 참 이쁘네요. 연꽃. 자. 예, 괜찮습니다. 예, 예. 자. 어, 나무도 멋있네요. 예. 계룡산이 참 좋은 산이 명산입니다, 여러분들. 사찰. 예. 아, 스님도 계시고. 어, 저 소나무 보세요. 오, 기가 많죠, 막. 어. 예. 아, 남약탑을 관세음보살, 시장보살님, 의력보살. 정말 이 광주리 인생 마음 편하게 건강하게 소원성취 비나이다. 우리 팬 여러분 소원치 비나이다, 비나이다. 감독님 건강 주십시오. 비나이다, 비나이다. 소원성취 비나이다. 나무 관세음보살. 자, 여러분들 집에서 좀 비세요. 예, 마음속으로 비시고. 마음이 편해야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. 여러분 아시겠죠? 이게 최고입니다. 최고. 감사합니다. 예. 수리수리 마수리 수리수리 마수리. 아, 참 좋습니다. 예.
극락왕생 소원성취하고 무슨 천도제 지내는 것 같아요. 조상들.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 자, 고맙습니다. 자, 여러분, 동학사에서 리포터 강진아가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. 계룡산 놀러 오십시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나무관세보살.